네, 반갑습니다. 우리가 사는 집의 이창현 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부평역을 도보 일 분으로 이용할 수 있는 그야말로 초역세권 현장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방 세 개, 욕실 두 개 구조인데요. 팔십사 타입이라서 이렇게 거실도 크고 방 사이즈도 정말 큽니다. 그리고 세탁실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어서 우리 자녀분들 방에 세탁기 두는 거 싫어하시잖아요. 그래서 주방 옆에 세탁기 둘 수 있는 공간도 준비되어 있고요. 자, 보시다시피 정남향입니다. 자, 이렇게 따스한 채광이 거실 안에를 가득 채우고 있는 막힘없는 정남향 세대입니다. 자, 분양가는 삼억대부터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자, 중요한 꿀팁 하나는 무입주가 가능합니다. 자, 입주금 없이 전액 대출로 풀어드릴 수 있는 현장이라서 현금이 부족하셨던 분들 오늘 현장 끝까지 시청을 하셔야 되는 현장입니다. 자, 부평역 초역세권 팔십사 타입 입주금 영 원 내부 영상 빠르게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실은 사 미터 폭을 자랑하고 있고요. 천장에는 우물형 천장 시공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도 무상 옵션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채광이 너무 좋습니다. 정남향 방향이라서 하루 종일 채광이 따스하게 들어오는 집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티비 자리는 템바보드 인테리어 시공되어 있고요. 자, 소파 자리는 무려 육 인 소파까지 배치 가능할 만한 공간 이루어져 있습니다. 창문은 이중창 설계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앞에 막힘이 전혀 없습니다. 자, 반대쪽에 주방입니다. 디귿자 동선으로 이루어진 주방 준비되어 있고 아일랜드 식탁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냉장고 자리도 두 대 들어갈 만한 자리 준비되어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안방입니다. 안방도 정남향이라서 정말 채광이 잘 들어오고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준비되어 있습니다. 침대, 그 다음에 이쪽에는 화장대, 이쪽에 수납 가구 채우시면 될 것 같아요. 안방에는요, 이렇게 드레스룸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부부 욕실도 이 정도면은 꽤 쓸만한 사이즈가 될 것 같아요. 자, 복도를 따라서 현관 쪽으로 다시 왔고요. 자, 고급스럽게 템바보드 시공되어 있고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네 칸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문 들어가 있고요. 현관 쪽에 두 번째 방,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 치고는 사이즈가 굉장히 넓고요. 이쪽 벽에 사 미터 공간 나옵니다. 그래서 열두 자 장롱까지 들어갈 수 있는 여유 있는 작은 방 준비되어 있습니다. 성인 자녀분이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옆에는 중간 방인데 이쪽은 베란다가 있기 때문에 어, 방 사이즈가 조금 줄어드네요. 하지만 침대랑 이렇게 책상까지 다 배치 가능합니다. 자, 이 방에는 채광이 잘 들어오는 베란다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수전 전기시설 되어 있어서 세탁기 건조기 이쪽에 두셔도 될 것 같고요. 하지만 세탁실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 공간이고요. 팬트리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이쪽 세탁실로도 겸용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집안의 짐들 이 공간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 메인 욕실입니다. 공간 널찍하게 잘 나와 있고 안쪽에 보시면은 해바라기 수전까지 꼼꼼하게 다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부평역 초역세권 도보 일 분 거리입니다. 팔십사 타입 대형 평수 같이 보셨는데요. 자, 여러분 입주금이 영 원입니다. 풀대출로 분양까지 받을 수 있는 현장이라서 자, 현금이 많이 없으셨던 분들은 오늘 현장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나머지 문의사항 상담번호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저는 다음 현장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